난 좀 big size를 입는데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. 그쵸? 라카 타오다 미야이과다.
แสนเก้าสิบห้า มันง่ายสุดแล้ว
이게 제일 큰 거라고.
십팔만?
허이 제시.
No.
허이 제시. 허이 제시.
แสนแปดเลยโอเค
이제 현지인들이 물어보는 거 보니까 가격 비슷한 것 같아. 높게 부른 것 같지 않아.
약간 작네.
แต่เกียวอยู่ใด
자, 홍주희 친구도 이거 보시면 아십시오. 이거 입고 가면 이거 짭입니다. 안, 가, 안 가본 데로 가보자.
네?
야, 좀 접어주세요. 겨드랑이에 바람이 안 통해요. 아이, 아이, 누가 그렇게 접냐. 와, 너 진짜 심각하네. 씨발, 친구 없냐? 너 한 번도 옷 안 접어봤어?
바지만 접어봤지.
오메, 삼십 년 동안 뭐 여기 산속에 들어가 있다, 나.
그래서 좋겠습니다, 차라리.
역시 수액이구만.
왜요?
존나 간지구만. 새 거라고 티내고 다니는 거야.
아,
<laughs> 이만 육천 원 정도. 삼센 베시.
สี่แสนโอเค สามแปดโอเค
짜마 팔락던.
아이, 갑자기.
Thank you.
갑자기 이렇게.
짭이란 게 더 사고 싶게 만들어요.
어, 맞아. 왠지 괜히 이득 본 것 같아.
정말, 네, 네, 그쵸.
별로 안 쓰더라도 그냥 집에서 폐기로 쓰더라도.
명품족 되네, 명품족.
이렇게 그냥 대충 몸만 와가지고 여기서 대충 빤스도 사고 이렇게 하면서 돌아다녀도 되잖아.
그게 안 필요하네요, 그런 게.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힘들 것 같아요.
그래.
갖고
최소한의 짐을 가지고 원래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점점점 여행 경험이 많아질수록. 내가 너한테 내일 백만 원 받아야 되네.
백만 개, 백만 개
어, 백만 원, 백만 원이라고 하면 기분 더 좋잖아. 그러니까 백만인데 육만 원이야. 뭔가 왠지 내가 받을 돈이 육만 원이라 하니까 갑자기 기분 안 좋아지는데?
ซึกอยู่เสียงเชียงใหม่
캘빈 클라인 와서 비한 것 같아.
<laughs> 그럼 저기서 이따 하나 사고 슬리퍼.
뭐, 뭐 먹으러 갈까요, 그러면? 그 이쁜 사람 있는데요?
이쁜 사람이었어? 확실히 눈이 낮긴 하구만. 눈 낮은 게 좋아. 눈 낮은 게 좋아. 눈이 낮은 만큼 세상에 미녀가 많아지는 거거든.
아, 예, 뭐, 그렇죠.
그럼 자기가 좋은 거잖아.